한쪽은 비가 내리는 듯한 고음으로 마음을 적시는 록 보컬, 한쪽은 장구 한 번 울리면 관객의 심장을 한 박자에 묶어버리는 트롯의 에이스. MBN 한일가왕전 2025 4라운드를 앞둔 지금 스튜디오 밖 공기까지 달아오른다. 일본 팀의 간판 유다이, 노벨브라이트 보컬는 엑스 저팬의 명곡 엔드리스 레인으로 감정의 최전선을 열겠다고 예고했고, 한국 팀의 박서진은 장구 퍼포먼스와 드라마틱 트롯 넘버로 한곡 안의 전통과 극성을 동시에 세울 작정이다. 서로 다른 언어, 다른 장르, 다른 호흡. 하지만 무대라는 한 줄 위에 올라서면 결국 승부는 마음을 움직인 쪽으로 기운다. 오늘 밤 누가 더 깊이 흔들어 놓을까? 이번 시즌이 남다른 이유부터 짚자. 프로그램은 한일 국교정상화 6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 음악전이라는 깃발 아래 출발했다. 9월 2일 첫 방송 직후부터 아시아권 음악 팬들의 타임라인을 장악했고, 양국 최정예 7명씩 총 14명의 보컬이 라운드마다 1대1 너가웃으로 부딪힌다. 심사는 백인 국제 패널 한국 50, 일본 50기 맡아 감성의 편차를 제도적으로 균형 잡았고, 그 결과 판정이 공개될 때마다 양국 커뮤니티가 동시에 들썩이는 보기 드문 장면들이 이어졌다. 무엇보다 30대 동갑인 두 사람, 유다이와 박서진의 라이벌 서사가 초반부터 시즌 전체의 긴장선을 잡아당겼다. 예고편 클립은 업로드 이틀 만에 조회수가 폭발했고 댓글창은 이미 본방 관람석이 됐다. 맞대결 전적을 되짚으면 서사는 더 선명해진다. 유다이는 Pretender Walking With You 같은 J-rock의 대표 넘버를 자신만의 청량한 고음으로 새기며 국제 팬덤을 빠르게 넓혔다. 프리뷰만으로도 수만 뷰를 가볍게 넘겨 화력을 증명했지만 정작 본무대에선 간발의 차로 고개를 떨군 날이 있었다. 반면 박서진은 장구의 타악적 질주와 트롯 특유의 꺾기, 미성대의 직진을 한 무대 안에 설계해 기세와 친화력 두 축을 동시에 끌어올렸다. 한국팀이 전체 스코어에서 2대1로 앞선 채 4라운드를 맞는 지금, 일본팀에겐 유다이가 판세를 되돌릴 때 에이스 카드로 지목되는 분위기다. 그래서 오늘이 더 위험하고 더 짜릿하다. 유다이가 꺼내든 엔드리스 레인은 선택 자체가 메시지다. 1989년 발표 이후 30여 년간 J-rock의 정서적 표준처럼 회자된 노래. 한음 한음 늘어뜨리는 레가토와 마지막 호흡에서 감정을 터뜨리는 다이내믹, 반음계 구간에서 흔들리는 비브라토까지 실수 한 번 허용하지 않는 곡이지만 제대로 꽂히면 세대를 가로지르는 보편적 울림으로 직행한다. 유다이의 장점은 여기서 극대화된다. 투명하되 얇지 않은 고음, 높이를 쌓으면서도 발음의 명료도를 잃지 않는 딕션, 절 후렴 브리지 코다로 넘어갈수록 조용히 플로우를 키워내는 계산된 감정선. 미리 공개된 프리뷰 클립만 봐도 고음이 크다가 아니라 멀리 간다는 인상을 준다. 시청자 반응이 추억을 꺼내는 목소리, 오랜 시간 쌓인 곡의 결을 존중한다로 모이는 이유다. 단, 리스크도 있다.
초고음 클라이맥스에서 푸시가 걸리는 순간 호흡이 새고 그 틈을 관객은 정확히 듣는다. 일본의 왕관을 머리에 얹은 채 나서는 무대에서 그 한 호흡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승부를 좌우할 것이다. 박서진은 전통과 현재를 접속하는 공정에 능하다. 장구의 직선적인 강약과 트롯의 유려한 궤적을 한 곡 안에서 부딪히게 했다가 후렴에서는 두 축을 포개며 폭발을 설계한다. 미세한 턱 꺾임으로 장식음을 세우는 순간 객석이 먼저 호흡을 따라하고 장구롤이 들어오면 박수의 템포가 자연스레 맞춰진다. 그게 박서진의 현장 지배력이고 본 무대에 강한 이유다. 그는 종종 무대 뒤에서는 수줍고 무대 위에서는 전사라는 평판을 듣는데 이번엔 그 온도 차가 곡의 서사를 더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 감정으로 흔들어두고 리듬으로 고정한다. 마지막 마무리에서 톤을 한 단계 눌러 잔향을 남기는 습관도 관객의 체감 점수에 유리하게 작용한다. 이제 심사 구조를 얹어 계산해보자. 백인의 국제 패널은 감성의 기울기를 어느 정도 상쇄시키지만 여전히 무대의 enhancer는 현장 반응이다. 유다이는 보편 언어에 가까운 발라드로 전 세계의 기억을 동원하는 전략을 택했고 박서진은 현장 언어에 가까운 리듬과 호흡으로 같은 공간의 공기를 바꾸려 한다. 51대 49의 간극은 결국 여기서 갈릴 것이다. 유다이가 초고음에서 힘을 빼며 길이를 확보하면 엔드리스 레인은 오늘의 노래가 되고 박서진이 장구의 템포를 관객 호흡과 정확히 맞물리게 하면 오늘의 무대가 된다. 노래와 무대, 마음과 몸, 기억과 현재. 어느 쪽의 설득이 더 완성도 높게 들어가느냐가 관건이다. 온라인 전초전은 이미 전쟁터다. 한국 커뮤니티에는 장구 울리면 끝났다, 트롯은 결국 현장 에너지라는 신념형 댓글이, 일본 쪽에는 유다이의 투명한 고음이 엑스 저팬의 혼을 다시 불러낸다, 프리뷰만으로도 소름 같은 열망형 반응이 잇따른다. 흥미로운 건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다는 점이다. 한국팀은 무대 장악을 너무 잘한다, 일본팀은 감정선의 디테일이 섬세하다 같은 교차 칭찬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국대전이 아니라 감성 교류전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물론 과열된 일부 팬덤의 충돌이 없지는 않다. 그래서 더 중요해지는 건 본 공연의 질과 판정의 투명성이다. 결과가 나오는 순간 무대의 완성도와 판정의 납득성이 한 문장으로 연결되면 논란은 자연스레 힘을 잃는다. 변수를 빼먹을 수 없다. 유다이는 왕관의 무게라는 보이지 않는 중력을 견뎌야 한다. 한 음이라도 과하게 밀면 고음의 헤드룸이 줄고 마지막 코러스에서 가장 중요한 여유가 사라진다. 그의 승부는 물러남의 기술, 숨의 길이에서 난다. 반면 박서진은 기세의 함정에서 빠져나와야 한다. 장구가 크레션도로 치솟는 구간에서 과감함과 과잉은 한 끗 차이다.
스펙터클이 감정을 덮는 순간 트롯의 핵심인 이야기가 흐려진다. 그의 승부는 자제의 순간, 한박 쉬어주는 용기에서 나온다. 가능한 시나리오는 세 가지다. 첫째, 기억의 역전. 유다이가 엔드리스 레인의 브리지에서 고음의 압력 대신 길이를 택해 잔향을 길게 깔고 마지막 페르마타로 관객의 심박을 천천히 낮추는 데 성공한다면 51대 49의 얕은 선을 타고 일본 팀이 소중한 1승을 만회할 수 있다. 둘째, 현장의 압도. 박서진이 2절 후반 장구롤과 보컬 어택을 맞물려 객석의 박수를 리드하고 후렴 직전 한 박을 과감히 비워 숨을 모으는 시간을 만들면 체감 점수는 선형이 아니라 지수 함수처럼 뛴다. 이 경우 53대 47의 우세가 가능하다. 셋째, 명승부의 무승부. 두 사람 모두 자신의 최적을 뽑아내 양국 패널이 정확히 반으로 갈리는 숫자보다 이야기로 오래 남는 엔딩. 프로그램 포맷상 완전한 무승부는 어려울지 몰라도 기억에는 둘 다 이겼다로 새겨질 수 있다. 숫자 너머의 의미를 보는 것도 잊지 말자. 한쪽은 제이록이 키운 섬세함으로 오래된 명곡의 오늘을 증명하고 다른 한쪽은 트롯과 장구로 현장의 열기를 보편의 언어로 번역한다. 같은 아시아의 음악이 서로 다른 뿌리에서 자라 서로의 잎사귀에 그늘을 만들어주는 장면? 국경을 넘는 건 결국 기술이 아니라 공감의 체력이다. 그 체력은 방송이 끝나도 남는다. 공연 영상이 반복 재생되고 굿즈의 색이 상징이 되고 라이브의 함성이 밈으로 살아남는다. 한일가왕전이 단순한 서바이벌이 아니라 문화의 다리를 놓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오늘 밤 11시 무대 조명이 켜지고 첫 소절이 공간의 공기를 바꾸는 그 순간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유다이의 고음은 얼마나 멀리 날아가 잔향을 남기는지, 박서진의 장구는 얼마나 정교하게 관객의 심박을 묶어두는지. 판정은 100명의 손에서 내려오겠지만 각자의 마음은 이미 저마다의 스코어를 적고 있을지도 모른다. 한 줄 요약이 굳이 필요하다면 이 정도일 것이다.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되었든 내 마음의 1위는 당신이 정한다. 그리고 그 선택의 근거는 놀랍게도 아주 단순하다. 더 오래 머문 목소리, 더 선명하게 남은 한 박자, 더 오래 생각난 표정. 결국 음악의 승부는 늘 그렇게 끝나니까. 이제 눈을 감아본다. 엔드러스 레인의 첫 피아노 코드가 떨어지고 장구 가죽 위로 채가 굴러간다. 서로 다른 비가 내리고 다른 리듬이 걷는다. 화면 밖에 우리도 어느새 같은 템포로 머리를 끄덕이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결과가 공개되는 순간 무엇이 되었든 오늘 한 장면이 내 기억의 서랍 하나를 차지한다는 사실만은 분명하다. 음악에 국경이 없다는 말이 진부하게 들릴 때쯤 이런 무대가 다시 그 문장을 살아있게 만든다.